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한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리플이요. 드디어 리플이 운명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다시 한번 리플 암호화폐 이티에프 승인 심사의 결과가 팔월 십오일 확정적으로 이야기가 나올 것으로 보이면서 다시 한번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는 은행 시스템 통합을 하면서 리플이 좋은 호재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다라는 점. 근데 많은 분들이 아, 지금 비트는 가고 이더도 가는데 왜 이렇게 기대 심리가 높은 리플만 출발을 못하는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걱정 담아 두셔라. 제가 그 걱정을 완벽하게 해소시키고 여러분들도 가장 원하는 수익이 나는 그 자리를 지금부터 말씀드릴 건데, 집중해 주셔야 되는 게 결국에 팔월 십오일에 아주 좋은 뉴스가 나올 거예요. 실제 다시 한번 리플은 고래 움직임이 시작이 됐어요. 삼십팔억 달러까지 매집량을 늘리면서 지금 뭐다? 비트, 이더 다음으로 리플이 출발할 것으로 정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리플은 계속해서 소외된다라고 걱정하신 분들이 많은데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간단하게 제가 차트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리플은 다시 한번 트럼프 당선 이후에 어때요? 정말 강력한 상승이 나왔다가 쭉 조정 구간이 나왔어요. 거래대금도 확실히 늘어났다가 줄어들었지만 평균 거래대금 다시 한번 증가시키면서 우상향의 랠리를 나와주고 있어요. 삼십일선을 어떻게든 지지하고 이탈하면 발빠르게 다시 한번 rebounding이 나오고 있는 지금 타점이 뭐다? 이 삼십일선 안에서 조정 구간을 맞이하고 있다. 다시 한번 단기 편성과 지금 중기 편성이 크로스 직전이고, 크로스가 되면 바로 뭐예요? 골든 크로스예요. 골든 크로스. 어때요? 지금 이것만 크로스가 나오면 골든 크로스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뜻은 뭐다? 다시 한번 상승 출발의 직전에 있기 때문에 추세 지표도 조정 구간에서 하락도 아닌 상승도 아닌 말 그대로 눈치 보기, 호재에 대한 눈치 보기만 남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렇게 리플은 팔월 삼일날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타점을 전달 드렸어요. 자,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요렇게 삼십일선 돌파 자리에 추세 지표를 보면서 드렸는데 제가 그냥 이렇게 드렸다? 아니다라는 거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저희 정보방을 한번 이렇게 보시면 벌써 사천 분 이상이 계신 팀 프로예요. 자, 다시 한번 저희는 교육부터 모든 돈을 벌 수 있는 정보들까지 실시간으로 전달드리고 있는데 보이시는 것처럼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교육방에 들어오셔서 교육과 같이 뭐 선물이면 선물, 수익도 내드리고 있고요. 말 그대로 선물과 현물 병행을 하면서 이렇게 현물도 다시 한번 강한 수익률 잡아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돈 벌기 가장 좋은 정보들 드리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런 돈을 벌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눌러주셔서 간단한 링크를 통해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제가 저희 정보방 입장 링크를 전달드리고 있는데 아주 중요한 유튜브에서도 공개하지 못하는 내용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왜? 유튜브에 공개를 하면 주가가 수급이 꼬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님들 인증을 통해서 정확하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지금부터 돈 버는 방법 말씀드리고 있으니 꼭 지금 간단한 인증을 통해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지금 리플의 타점 여기까지만 보면 적중률이 상당히 낮아요. 근데 저희 정보방에서 제가 항상 교육해드린 내용이죠. 지금 제가 직접 정말 오랜 기간 동안 만든 지금 마스터 매매 기법이요. 시장의 세력들의 움직임과 물량 모든 거를 체크를 해서 만들어 놓은 세 가지 매매법을 시각화한 시그널 지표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쉽게 제가 해외에서 나오는 정보들, 특히 리플은 제가 영상 후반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건데 요렇게 대단의 lockup 일정이 예정되어 있어요. 이 기간까지는 강한 상승률이 나올 거고요. 과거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lockup 일정은 과거에도 리플이 정말 중요한 발목을 잡았다. 과거 리플 펀드 시세 조작으로 다시 한번 리플의 대규모 lockup 해제로 지금 브래들린 갈링하우스가 지금 어때요? 발표를 해준 적이 있어요. 이 뜻은 lockup 해제했을 때 역대급 상승 흐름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지표와 정보를 통해서 리플의 상승 타임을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쉽게 여기 로켓 표시 보이시면 바로 여기가 매수 급소고요. 요렇게 고가의 폭탄 표시가 있으면 매도 시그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 타점은 정확하게 우리가 잡을 수 있다. 욕심만 버리시면 돼요. 여기에 정보까지 입혀져 있어서 적중률은 훨씬 높아지는 바로 매매 기법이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런 내용들 여러분들 절대 손해 보시지 말고 lockup 일정까지 충분히 끌고 가시라고 저희 정보방에서 계속해서 강력하게 어필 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지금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확실하게 받아가셔야 되기 때문에 간단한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 저희 요렇게 하단에 더보기란만 눌러주셔서 신청해 주시면 제가 일 분 이내 모든 내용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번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 계속해서 코인 시장이 불장을 만들고 있는 만큼 지금은 돈을 벌어 <clears throat> 가셔야 될 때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는 투자금이 너무 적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절대 걱정하지 마셔라. 제가 선물 트레이딩 지원금 최대 사천 달러 이상의 투자 지원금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번 기회에 투자금 받으셔서 돈 벌어 가시면 됩니다. 저와 함께. 왜? 저희 채널 이렇게 키워주신 만큼 제가 정보가 돈이 되는 걸 어떻게 되는지 직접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빠르게 저희 간단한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 입장해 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모든 내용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입장하셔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계속해서 지금 시장은 역대급 호재가 나오고 있어요. 자, 비트코인은 돌멩이라더니 가상화폐 사업을 나서는 미월가 은행들의 스탠스가 바뀌었어요. 미국의 정책이 바뀌는 만큼 계속해서 돈이 몰리고 있고 열풍이 광풍이 불어일으키고 신고가는 돌파하는데 나는 아직도 수익을 못 내고 있다. 트럼프는 미국 채굴기업 비-, 아메리칸 비트코인인 다시 한번 삼천억 이상의 신규 매수를 해주고 있는 만큼 역대급 자금이 폭발하고 있어요. 지금 돈 버셔야 돼요. 트럼프도 이천이십이 년부터 현재까지 이십사억 달러를 버는 만큼 아직도 정책과 투자가 남아있는 게 정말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빠르게 저희 영상 하단에 간단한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 제가 모든 내용들 유튜브에서 전달드리지 못했던 모든 내용들과 같이 재단에서 입수해온 리플의 재단 락업 일정과 마스터 지표 설정, 이 두 개 정보와 호재가 만났어요. 지표가 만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적중률은 상당히 높게 제가 잡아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면서 같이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